안녕하십니까. 한 2주 정도 만에 다시 인사드립니다. 어제, 그러니까 12월 6일에 이제 저희 과 내에서 <clears throat> 졸업 행사를 해서 이제 그 기점으로 영상을 하나 찍어보려고 합니다. 주제는 당연히 졸업을 하면서 이제 느낀 점과 이제 앞으로의 계획 같은 거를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일단은 결과적으로 저는 오스틴 1년 반 동안 이제 지냈고 학교도 이제 새 학기에 걸쳐서 이제 석사를 졸업하게 됩니다. 이제 그를 통해서 느낀 점들 중에 이제 첫 번째는 오스틴이기 전에 제가 미국에 있잖아요. 솔직히 말하면은 좋긴 한데 아직 미국에 있다는 사실이 아직도 안 믿겨져요. 뭔가 아예 다른 환경으로 왔다라는 느낌 전혀 안 드는, 그러니까 그런 관광으로 온 게 아니다 보니 그런 느낄 틈이 없는. 그리고 그럼에도 오스틴이라는 도시는 참 좋은 도시라고 느껴지고요. 더운 것 빼고는 모든 게 다 있는 도시입니다. 시골적인 것도 있고 도시적인 것도 있고 너무 시끌벅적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간단하게 그 첫 번째로 얘기하고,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제일 크게 얻은 것 중 하나죠. 네트워크에 관련된 건데, 이제 한국에서도는 조금밖에 못 느꼈던 거고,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저마다의 그런 목표, 비전을 가지고 이제 열정 있게 실천하는 사람들이 이제 주위에 있다 보니 이제 동기부여가 많이 돼요. 흔히 제가 봤을 땐 탑스쿨이라고 불리는 곳들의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그 네트워크가 단순히 인맥이 아니라 서로 영감을 얻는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이 이제 네트워크의 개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좋은 사람들을 1년 반 동안 너무 많이 만나서 항상 감사합니다. 평소에 이제 같이 놀고 힘든 점 이야기하는 거 이런 건 좋은데, 이제 이런 비전이라는 부분에서 항상 외로웠거든요. 얘기를 나눌 사람이 얼마 없고. 근데 이제 여기 와서는 그런 게 공유가 되는 존재가 있다 보니 조금 더 제 스스로에 정진할 수 있는 외로움을 안 느끼고, 그런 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다른 면인데, 이제 이런 것들 어떻게 보면 제가 도전을 한 거에 대한 결과잖아요. 근데 그 도전의 대가는 치러야 된다는 걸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. 지금 취업을 결정 지은 지가 이제 2주 됐는데, 그 취업하면서 고생하면서 느꼈던 감정들이잖아요. 외로움, 죽을 것 같다. 그게 아직도 좀 남아있어요. 그냥 가끔씩 전에 그런 기억들이 갑작스럽게 떠올라서 저를 고통스럽게 할 때가 있습니다. 이제 시간이 한 2주 정도 지났으니까 많이 좋아졌는데, 그래도 그런 거 느낄 때마다 새삼 대가가 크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이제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는 회사 적응이 우선입니다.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할 것으로 예정이 되기 때문에 적응을 빨리 해야 이제 그 외의 시간을 제가 어떻게 이용을 할 수 있는지 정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이제 다음은 사람을 <clears throat> 만나는 방법을 좀 더 고민할 거예요. 이제 졸업을 했으니까 학생들도 좋지만 이제 건설 산업의 사람들 아니면 다른 산업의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더 다양하게 만날 수 있을지 좀 고민을 해볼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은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계속, 특히 저는 영어 공부를 계속 할 예정입니다. 학교에 있을 1년 반 동안 진짜 누구보다도 영어에 시간 투자를 해서 어느 정도 실력을 이제 갖게 됐단 말이에요. 이를 통해서 얻은 장점도 뼈저리게 느꼈고, 그와 동시에 이제 앞으로 갈 길이 또 멀었음을 또 알게 됐어요. 이제 그런 거죠. 1년 반 동안 해서 이제 일반 국제학생 수준은 이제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절대 원어민은 따라갈 수 없는. 이제 그렇지만 제가 그러면서 느낀 거는 영어가 늘어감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진다라는 것. 그래서 저는 영어를 훨씬 더 잘하고 싶고 그걸 잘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점을 많이 누리고 싶고, 그래야 제가 할 수 있는 걸 이룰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아마 여가 생활에서 운동과 더불어 시간 투자를 제일 많이 할 이제 것 1순위라고 여겨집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끝맺음을 하면, 이제 취업을 했지만 아직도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저의 그냥 긴 여정의 과정일 뿐이고, 전 앞으로 계속 이제 초심을 잃지 않고, 그렇다고 너무 빡빡하게 살지 않고 재미있게 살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. 혹시나 항상 이런 얘기 하지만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